아니 이렇게
미쳤나 봐. 오, 방송 사고인데 이거?
대박.
방판왔습니다. 아우, 다 조명 좀 꺼주세요. 뭐 이렇게 센스가 없고 눈치가 없어? 지금 딱 보면 모르시겠어요? 제 얼굴에 광이 나잖아요. 자, 한번 줌인 해가지고 다 한번 잘 찍어보세요. 줌, 줌, 줌 더 끌어당겨, 모어, 더. 제가 할게요. 어때요? 광 미쳤죠? 나 좀 봐. 내 피부처럼 광 나고 싶어? 날 따라와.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광에 미친 자가 광에 더 미친 사람들과 오늘 함께한다는 소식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 광대 광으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광에 미친 브랜드는 어디냐? 바로바로!
네, 그럼 바로 저희
광채하면 바로 CNP!
광팔러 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각 잡고 오셨네요, 세 분. 저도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사실 홍보가 필요 없는 제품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세 분 나와주셨으니까 한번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제가 CNP의 베스트셀러 프로폴리스 앰플 담당입니다.
분사력 하나로 한국을 넘어서 일본까지 점령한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미스트 담당자입니다.
선크림인데 베이스고 베이스인데 톤업까지 되는 저는 슈퍼루키 톤업선 담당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세 분이 여기서 싸우겠다. 이거 좀 오늘 좀 신선한데? 벌써부터 살짝 그 피 튀기는 신경전. 저는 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눈에서 진짜 미친 광기가 <laughs> 무서워요.
우승한 분의 제품을 30초 동안 아주 기가 막히게 PR 해드리는 거. 그거 어때요?
좋습니다.
앰플부터 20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고!
자, 여러분 일단 20년째 CNP 1위 벌써 미쳤다, 그쵸? 진짜 속광, 윤광, 결광 다 잡은 미친 앰플이에요. 20년째 사랑받는 이유는 뭐겠어요? 일단 보습이 미쳤고 피부 결까지 쫙 잡아주는, 제대로 관리를 해주는 미친 앰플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 제형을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산뜻한데 속은 쫀쫀하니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아, 일단 이게 너무 아쉬운 게 이거를 돌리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하고 돌리면 거기서 시간을 다 잡아먹습니다. 20년 차라고 했잖아요. 이게 일단 너무 강력합니다. 미쳤다. 자, 그럼 두 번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안개 분사 이거 미쳤죠? 이제 입자 고운 거 보이시나요? 이 고운 입자들이 그냥 얼굴에 바로 가볍게 흡수되면서 메이크업 후에 뿌려도 무너짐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대용량을 무려 1+1 500ml 용량으로 드리고 있는데 세미님 이거 미스트광 어때요? 미쳤죠? 에 그래서 1분에 3개 팔린다는 사실도 좀 미치긴 했는데
나를 왜 불러? 내 의견이 뭐가 중요해 지금? 근데 그 프로폴리스 향이 확실히 분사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여기까지 싹 오거든요. 미쳤다. 긴장을 제일 많이 하셨어요. 나는 사실 하다가 이분은 쓰러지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준비해 주시고 고!
저희도 진짜 만만치 않게 오래 사랑받았습니다. 무려 10년 CNP 내 선크림 1등. 일단 미쳤죠? 그리고 패키지 저희 리뉴얼 해가지고 지금 엄청 귀여운 핑크색 컬러가 미쳤죠? 그리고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 지금 이 자연스럽고 예쁜 톤업. 그래서 이렇게까지 예쁜
탈락입니다. 아, 그래도 톤업, 선크림, 베이스 한 번에 이게 다 잘하는 게 쉽지 않은데 미쳤다. 그러면 일단 중간 집계 한번 보고 갈게요. 2라운드 같은 이야기하면 탈락입니다. 그래서 아까랑은 좀 다르게 다른 미쳤다를 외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 마음을 사로잡는 새로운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 첫 번째 시작.
일단 앰플은 무려 1+1+1의 트리플 기획이거든요. 미친 혜택가. 아까 말하다 말았는데 제형이 끈적임 없이 산뜻한데 이게 쫀득해지는 피부를 만들어주거든요. 여기에 파데가 착착 달라붙어요. 화장이 너무 잘 먹습니다. 미쳤고요. 여름에 화장 제일 많이 무너지잖아요. 여기 무너지는데 이거는 꽉 잡아주니까
중간에 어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앰플이 너무 좋아서
아, 그래서 자꾸 이거였구나. 근데 이야기는 잘 들었어요. 이게 화잘먹템이라는 이야기를 하신 거잖아요. 맞죠?
네.
마음을 살짝 움직여요. 자, 그럼 두 번째 2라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싹 뿌리면서 시작!
자, CNP 직원 중에 이거 책상 위에 이거 미스트 없는 사람 진짜 한 명도 없어요. 제가 증거 제출할 수 있거든요. 이거 전 직원이 다 좋아한다는 거 그만큼 인기도가 미쳤다라는 거고, 이거 메이크업 샵에서도 진짜 많이 쓰고 요즘 일본에서도 인기가 미쳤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더 습한 거 아시죠? 그 습도가 되게 높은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제형이
잘하셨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마지막 톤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일단 앞에서 여름에 쓰기 좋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근데 여름에 메이크업 얼마나 무너지고 들뜨고 얼마나 난리입니까? 근데 이 제품 프라이머처럼 모공을 싹 메워주면서 이제 번들거림 없는 상태에서 베이스가 착착착 올라가니까 그냥 화장이 착 붙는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 미친 선크림이라는 거 꼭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와우! 굉장히 깔끔했고 시간 안에 다 끝냈는데 중요한 거는 미쳤다를 거의 안 했어요. 그러면은 최종 집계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축하드립니다. 앰플입니다. 우!
앰플이 이겼으니까 앰플 또 얼마나 좋은지 검증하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말이죠. 아니 이렇게
미쳤나 봐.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아, 회사 뭐.
이렇게 발라도 안 끈적거려요. 산뜻해요. 약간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 되게 산뜻하거든요.
아, 이렇게 온몸에 발라도 되는 거예요?
이게 원플 원 트리플 기획이잖아요.
원플 원플 원 기획이니까 부담 없이.
몸에도 좀 호사를 누리고 싶다? 딱이에요.
근데 웬만하면 스포이드로 사용을 해주세요. <laughs> 이번에는 조금 더 본격적으로 광인을 가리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로 진행해 볼 게임입니다. 바로 광클 게임이에요. 대본 짜신 분이 광이어가지고 광클로 짜신 거예요. <laughs> 정말 열일하신다. CNP인데 재미없게 손가락으로만 하겠어?
두 손으로 클릭해도 되나요?
아유, 코로도 해도 돼요. 난 다리를 좀 잘 떤다 그러면, 아니면 나는 뭐 twerking 잘한다 이러면은 엉덩이로 내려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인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손가락 다 쓰겠습니다.
아, 저는 팔꿈치로 하겠습니다.
우와! 마지막은 저희가 안 물어볼게요. 준비, go! 다른 페이지 넘어가세요. 탈락. 들어가세요. 이게 열 손가락이 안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아니 이거 탈락이에요. 아, 이거 냉정하게 해야지. 넘어갔어요. 자, 준비해 주시고 go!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생각보다 잘 돼. 좋아, 좋아. 아, 때려 부지 말고. 네, 오. 진짜 잘해. 진짜 잘해. 발가락 갈까요? 다 리얼, 다들 이게 맞는 거야? 맞는 겁니다. 아니, 감독님, 제 모양새가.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시작. 탈락입니다. 다들 예측했듯이 우리 미스트 1등입니다. 미스트 영광의 자리를 드리겠습니다.
밖은 덥고 또 실내는 에어컨 때문에 또 건조해가지고 피부 밸런스가 무너지는 게 오히려 여름이에요. 씩 뿌리기만 하면 수분도 충전되고 에너지도 충전이 싹 가능한 바로 미스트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고운 입자들이 메이크업 위에 뿌려도 피부에 무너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데일리 미스트로 갖고 다니기 너무 좋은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입니다.
이 열기를 이어서 바로 다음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자로 끝나는 단어 말하기 게임이에요. 광광광자로 끝나는 말은
윤광, 물광, 수분광, 꿀광, 만능광, 결광, 축구광, 안광,
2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광광광자로 끝나는 말은
일광, 형광, 태양광, 관광, 발광, 축구광, 결광, 이기광.
누구라고요?
이기광이요. 제가 팬이어가지고. <laughs>
자, 그럼 이번 게임의 우승 바로바로 앰플입니다. 우!
자, 준비됐어요?
네.
갑시다. Go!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속광, 윤광, 결광 다 잡은 미친 앰플이에요. 바르자마자 광이 이렇게 극광. 요 광, 미친 광 앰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 게임입니다. 바로 꽝 속에 광을 찾아라. 시작! 과연, 과연. 오, 지금 벌써부터 오, 빠릅니다, 빠릅니다. 근데 잠깐만. 이게 미스트가 봐봐. 눈 감아봐요. 눈 감아봐. 미스트 너무 좋지? 아, 확실히 봐봐. 눈 감아봐요. 아니, 진짜 뿌려주고 싶어가지고.
감사해요.
입을 벌리고 있으면 어떡해.
달아요.
달아. 시간이 지났습니다. 과연 우승은 누가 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대에서 아주 다 뿜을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은 피부톤을 핑크빛으로 자연스럽게 한 단계 밝혀주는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딱 흡수가 됐죠. 그래서 보송한 마무리감으로 전혀 끈적이지 않고 프라이머처럼 피부결을 정리를 해줘서 화장이 착 붙는 제품이에요.
오.
대박이죠?
자, 오늘 영광의 승리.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CNP 대표 광친자는 바로 앰플 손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아유. 그럼 오늘 우승한 앰플, 제 약속대로 제가 보고 느끼고 들은 것들을 토대로 30초 동안 설명 타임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세상에 지금 여름입니다. 너무 덥잖아요. 더우면은 막 너무 습하고 난리가 나요. 그럴 때 이거 CNP 프로폴리스 앰플 하나만 있으면 돼. 몇 개? 하나. 근데 여기는 또 대박인 게 원플 원플 원 가가지고 또 트러플인가 트리플인가 그걸로 간대요. 일단 놀래 까무러칠 거고요. 한번 제가 싹 도포해볼게요. 이거는 제형 자체가 쫀득하니 쫀짠하니 지금 내 손등에 너 키스한 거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한번 발라볼게요. 와, 근데 진짜로 감싸는 느낌 너무너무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올리브영 2,000원 크릭 쿠폰까지 드리고 있고요. 저 박세미가 진짜 보장합니다. 뭐야? 어디 갔어? 다 먹었어. 아, 진짜야. CNP 광채 맛집에서 속광, 윤광, 그리고 할인으로 정신건강까지, 이건 제가 오바 넣어봤어요. <laughs> 정신건강까지 다들 챙겨가세요. CNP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아, 근데 또 우리 나머지 두 분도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거든요. 본인 입으로 직접 미처 하지 못했던 이야기 있으면은 다 퍼부어 주세요.
이게 1분에 3병이나 팔리는 그 전설의 미스트거든요. 이 대용량 미스트를 1+1 할인까지 저희가 추가를 해드렸습니다. 1+1. 이 두 개 다 해서 500ml. 이번에 그 친구분한테 선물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믿고 그냥 거르는, 걱정을 거르는. <laughs> 어머, 어머, 죄송해요, 대표님! 믿고 걱정을 거르는 그런 무조건 템이잖아요. 무템.
이번에 올영 세일 때는 요 CNP 브랜드만 총 이렇게 다 묶어서 3만 원 이상 구매하실 경우 저희가 1,000원 할인 더 들어가거든요. 진짜 저희 꼭 잊지 말고 한번 이번에 사용해 봐주세요.
톤업도 할인 상품이 있는 거예요?
톤업선 또 이번에 올영 세일 1+1 세일 합니다. 그래서 올여름에는 프라이머, 베이스, 톤업, 선 케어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요거 바르고 메이크업 하시면은 그 궁합이 정말 최고예요. 여름에 이제 피부에 유분이 올라오면서 이 베이스가 자연스럽게 피부에 섞이면 되게 은은한 광이 돌거든요. 그래서 파데프리도 가능하고 화잘먹 베이스로도 사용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톤업 보여요?
헉, 근데 진짜 컬러 다르세요.
그래요, 저 검해요. 왜요?
아니, 그게 아니라 톤업이 너무 잘 돼서, 자연스럽게 잘 돼서.
저 검해요. 왜? 아, 어머, 제가 너무 자격지심에 쩔어서 그만. <laughs> 근데 그 정도로 되게 수치스러울 정도로, 맞죠? <laughs> 확실히 톤업이 바로 되네요.
정말요.
우와, 민망해라. 진짜 이분들이 화장에 너무 진심이시고 차앤박에 일단 너무 진심이시네. 그리고 또 이 제품이 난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 제형 자체가 한 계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어서 저는 굉장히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제가 또 광친자잖아요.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말고 어디로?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서 CNP 차앤박 화잘먹 꼭 이용해주세요. 아니 근데 나 개인적으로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 장바구니 쿠폰에 뭐가 담겼는지 한번 봐보자. 재밌잖아요, 또 이런 리얼함. 방송 사고인데 이거. 이 기회 CNP 오령 할인 6월이에요. 여러분 알차게 뽑아가는 거예요.